네, 안녕하세요. 목자 마이클입니다. 먼저 아버지의 기도 드리고 마르코 복음서 오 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아버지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아멘. 네, 오늘은 이제 마르코 복음서 오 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마귀 들린 사람을 고침. 그들이 바다 저편으로 가서 어, 가, 음, 가다라 사람들의 지방으로 들어가니라. 음, 그분께서 배에서 나오셨을 때 부정한 영들이 어, 영들린 어, 사람이 즉시 무덤들 속에서 나와 그분을 만나리라. 참 신비스러워요. 무덤, 어, 즉시 무덤들 속에서 나와 영들이. 참 무덤 속에서 이렇게 영들이 나온다는 걸 어떻게 그렇게 글로 표현했는지, 이게 사실이 아니면 네, 이렇게 글로 옮길 수가 없는 거죠. 지금 뭐 이렇게 눈으로 우리가 봐서는 아무나 그렇게 할 수 없는 일들이잖아요. 어, 이런 기적들을 행하는 모습을 봤을 때 우리는 참으로 음, 우리가 어, 정말 어, 영적으로도 어, 이런 일이 있으니까 어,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앞에 우리가 정말 감추어서는 안 돼요. 죽어진 여-, 죽어있는 영들조차도 무덤에서 이렇게 나오고, 음, 참 부정한 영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만약에 어, 우리가 믿음이 없고 어, 정말 안타까운 생을 마감했을 때 이 땅에 그냥 있을 때는 정말 이 지금 이것처럼 죽음의 영들이, 우리의 영들이 이렇게 예수님 앞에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제 천국을 어, 가지 못하는 경우죠. 안타까운. 그러니까 우리는 회개를 해야 돼요. 예, 이런 안타까운 영들이 우리 안에도 다 있습니다. 예, 그거를 직접 기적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죠. 어, 이 사람들은 무덤 가운데 거하는데 아무도 그를 사슬로도 결코 묶을 수 없었으니 이는 여러 번 족쇄와 사슬로 그들을 묶었으나 그가 사슬을 끊고 족쇄를 산산조각 내었기 때문이더라. 마치 좀비같이, 영화 속의 좀비같이 그렇게 움직였네요. 뭐, 뭐 좀비들도 뭐 묶인 채로 움직이긴 하나, 어, 뭐 손발이 뜯겨 나가도 아주 진짜 신들린 것처럼 그렇게 약을 먹고, 이게 미국의 어떤 동영상을 너튜브를 통해서 봤는데 필라델피아인가요? 그 지역 사람인데 정말 약물 중독으로 마약으로 많은 이들이 이렇게 좀비같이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거 어, 그 지역을 아예 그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예. 아, 구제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그들을 위해 또 기도를 해야 됩니다. 아, 참 안타까운 일들이에요. 네. 아, 아무도 능히 그를 복종시키지 못하더라. 그쵸? 아유. 그가 늘 밤낮으로 산이나 무덤에서 소리를 지르고 돌로 자기 몸을 어? 베고 있더라. 그러나 그가 멀리 멀리서 예수님을 보고 달려와 그분께 경배하고 큰 소리로 부르짖으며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이여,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하나님을 두고 간청하건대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미 악마의 그런 어떤 그런 것들이 물들어 있는 것 같아요. 영적으로도 굉장히 부정한 영으로서 이제 있는 거죠. 이는 그분께서 그에게 이르시기에 시, 어, 시기를 너 부정한 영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기 때문이다. 그분께서 그에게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하시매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이름은 군단이오니 이는 우리가 많기 때문이니라 하고 그분께 몹시 간청하여 그분께서 자기들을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실 것을 구하더라. 이제 거기서 큰 돼지떼가 어, 산 근처에서 먹고 있으므로 모든 마귀들이 그분께 간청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들에게로 보내사 우리가 그것들 속에 들어가게 하소서 하매 즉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즉 그 부정한 영들이 나가서 돼지들 속으로 들어가니 이천 마리쯤 되는 그떼가 경사진 곳을 세차게 내리달리다 바다에 빠져 바다에 숨이 막혀 죽으리라. 돼지를 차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그 도시와 지방에서 그것을 고하니 그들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러 나가사 나가서 예수님께 이르러 마귀 들려 군단을 지녔던 사람이 바른 정신으로 옷을 입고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그것을 본 자들이 마귀 들렸던 자들에게 어, 자, 어, 자에게 어떻게 그 일이 일어났는지 그들에게 고하고 또 돼지들에 관한 일을 고하매 그들이 그분께 자기들의 지역에서 떠나실 것을 간구하기 시작하더라. 아니, 믿음이, 일단 믿음이 없는 분들이고 이런 행위를 봤을 때는 일단 자기네 돼지들이 다 이렇게 떼로 이렇게 바, 바다, 바다인가요? 어디 어, 강, 물가로 이렇게 아무튼 들어가서 떼로 죽으니까 참 두렵기도 하고 어쩌면은 어, 무섭기도 하고 또 자기의 재물이 이제 또 그러니까 눈앞에 보이는 그런 것들이 두려웠겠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예수님을 빨리 이제 이렇게 제자들하고 빨리 떠나 주십사 하고 이렇게 음, 간구하기 시작한 거죠. 참 안타까운 이런 부분에서 조금 냉철하게 생각하면 어, 예수님의 그 모습을 어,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아, 이러한 기적들을 행하는 게 있어가지고 아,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없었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좀 안타깝죠. 어, 정말 들을 귀 있는 귀만 듣는 것 같습니다. 눈도 그렇고요. 이러한 기적을 봤을 때 어떻든 음, 많은 이들이 어, 예수님을 따르고 그 기적을 보면서 아무나 할 수 없다는 것을 느꼈을 텐데도 불구하고 음, 참으로 이런 일을 행하고 난 후에 믿음 있는 자와 따르는 자와 그렇지 않은 이들이 분명히 어, 씨로 하여금 이렇게 어, 씨로 비유한 그런 사람들하고 너무도 너무도 어, 흡사하다는 거 참 그렇습니다. 우리가 늘 회개하고 따라야 돼. 진짜 아무나 선택받는 건 또 아닌 것 같아요. 또 아무나 선택을 받아도 거기에 우리가 그 아무나에 껴있지 않으면은 또 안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아무나지만 어, 우리가 분명 선택받을 수 있는 아무나 어, 그러한 사람들이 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분께서 배에 오르실 때 마귀 들렸던 사람이 그분께 간구하여 자기가 그분과 함께 있을 것을 구하였으나, 여기도 이렇게 나오네요. 진짜 제, 제가 제 그러나 이제 예수님께서는 그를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네 천지 네 친지들에게 들어가 주께서 너를 위해 얼마나 큰 일을 행하시고 너를 불쌍히 여기셨는지 그들에게 고하라 하시니, 여기서도 이렇게 나오네요. 저도 어, 뒤 이야기는 무슨 어, 제가 기억하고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읽었지만은 어, 이에 얘기를 한 것도 아니지만은 이 뒤에 얘기가 나오죠. 어, 아무나 또 따를 수 없는 그런 부분도 있었어요. 예, 예수님이 따르게 하는 것도 어, 아무나 따르지 않도록 그렇게 했고, 또 그러한 분들의 일은 또 따로 있는 것 같아요. 분명히 일러줬죠. 집에 들어가서 이러한 일들이 있었다고 어, 하고 음, 아, 그것을 간구하고 이제 어, 행하시고 그, 그들에게 구하라 하는 그런 어, 것까지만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아무튼 그가 떠나가서 예수님께서 자기를 위하여 얼마나 큰 일을 행하셨는지 음, 데가볼리에게 널리 알리기 어, 데가볼리 맞습니다. 데가볼리에서 널리 알리기 시작함에, 어, 시작함에 모든 사람이 놀라더라. 예수님께서 소녀를 살리고 여인을 고침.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다시 저편으로 건너가실 때 많은 사람들이 그분께로 모였고 그분께서는 바닷가에 가까이 계시더라. 보라, 회당의 치리자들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그분을 보고 그분의 발 앞에 엎드려 그분께 크게 간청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어 누워 있사오니 원하건대 오셔서 내 딸에게 안수하사 그녀가 낫게 하소서. 그러면 내 딸이 살겠나이다 하매. 참 믿음을 통한 거죠. 어떻게 이렇게 간절할 수가 있을까요? 근데 누구든 예수님 앞이라면 나 했을 것 같아요. 예, 누구든 진짜 사랑하는 자녀가, 아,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절망적인 상, 상태에 왔을 때 정말 절실하게 간구해야 돼요. 예, 예수님에게 절대적으로 간구해야 됩니다. 아, 그냥 아, 죽는구나. 이젠 죽어가는구나. 죽었구나. 물론 죽었을 수도 있죠. 그러나 그것을 안타까워하고 그냥 지나치지 말고 다시 부활할 수 있는 의미, 우리가 예수님의 믿음을 통해서 다시 부활하잖아요. 예? 그래서 진정으로 아버지 심판을 거쳐서 어, 천국에 갈 수 있는 이들은 또 천국에 가고, 그렇지 못한 이들은 또 안 좋은 곳으로 가겠지요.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정말 진실하게 간구하면은 예수님께서는 다 이루어 주십니다. 예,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순간에도 함께 해야 돼요. 예. 어떻든 그분께 크게 간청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어 누워 있사오니 원하건대 오셔서 내 딸에게 안수하사 그녀가 낫게 하소서. 그러면 내 딸이 살겠나이다 하매 예수님께서 그와 함께 가시더라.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따라가며 그분께 몰려들더라. 열두 해 동안 혈루증에 있던 어떤 여자가 있었는데 그녀가 많은 의사에게 많은 일로, 일들로 고통을 받고 자기가 가진 모든 것도 허비하였으나 좋아진 것도 없고 도리어 더 심해지던 차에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듣고 밀려드는 무리 가운데서 뒤로 돌아와 그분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그녀가 이르기를 내가 그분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온전하게 되리라 하였기 때문이더라. 즉시 그녀의 피 나오는 근원이 마름에 그녀가 자기가 그 역병에서 나온 줄 몸으로 느끼나이다. 예수님께서 즉시 효능이 자기에서 나간 줄 스스로 아시고 밀려드는 무리 가운데 돌이키며 이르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그분의 제자들이 그분께 이르시되 무리가 주께 몰려드는 것을 보시면서 누가 네게 손을 대었느냐 하고 말씀하시나이까 하매 그분께서는 이 일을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 둘, 둘러보시거늘 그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서 떨며 나와 그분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그분께 아뢰니라. 그분께서 그녀에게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온전하게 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역병에서 놓여온 전, 어, 놓여온, 놓여 온전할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그분께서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의 치리자들의, 어, 치리자의 집에서 어떤 이가 와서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시나이까 하거늘 예수님께서 그가 한 말을 들으시고 즉시 회당의 치리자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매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의 요한 외에는 아무도 자기를 따라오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의 치리자의 집에 가사 소란, 소란한 것과 슬피 울며 크게 통곡하는 자들을 보시고 돌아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떻게 떠들며 슬피 우느냐. 그 소녀는 죽지 않았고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분을 비웃더라. 그러나 그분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뒤에 소녀의 아버지와 어머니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고 소녀가 누워있는 곳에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고 그녀에게 이르시되 달리다쿰 하시니 이것은 번역하면 소녀야 네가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라. 즉시 일어나라 라는 뜻이다. 즉시 소녀가 일어나서 걸으니 이는 그녀가 열두 살이었기 때문이더라. 그들이 크게 놀라고 놀라, 놀라고 놀라거늘 그분께서 이르, 그들에게 엄히 명령하사 아무도 그것을 알리지 못하게 하시고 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명령하시니라. 아멘. 이렇게 오 장은 마무리가 됩니다. 참 이렇게 기적을 행하시고 하는데도 이 참 어리석은 우리들이 왜 죄만 짓고 이렇게 살고 어, 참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어, 여러 수십 번을 보고 해도 참 새롭게, 어, 새롭고 또 우리가 진짜 절실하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을 믿어야 됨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되리라 봅니다. 오늘 같은 이 기적 속에서는 현실도 그래요. 아버지는 살아계시고 함께 하십니다. 그것을 당신이 내가 무엇으로 증명할 거냐? 나 증명 못합니다. 그러나 그런 경험은 했어요. 그 경험을 나만 한 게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를 통해서 믿고 따르는 이들을 다 경험하고 다 느끼는 겁니다. 왜? 우리가 말로는 설명 못해도 다 경험했거든요. 그걸 간증을 통해서 교회나 또 성당에서도 많은 이야기들이 나와요. 그리고 너튜브를 통해서도 우리가 많이 접하고 있습니다. 많은 연예인들이 또 그걸 어, 느끼고, 어, 느끼고 경험했으며 또 그런 부분을 많이 얘기를 하죠. 그래도 안 보고 안, 안 들, 안 듣고 그냥 말로만 비웃고 지금과 같이 이렇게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절대 내가 고난이 오고 고통이 오고 죽을 일으킬 때 그때 찾으셔도 되고, 또 마음 아플 때 괴로울 때도 찾으셔도 되고, 기쁘고 행복하고 아주 어? 큰 축복을 받았을 때도 해도 됩니다. 언제 어느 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는 우리 곁에 있어요. 절대적입니다. 예, 저를 믿고, 아, 저를 믿지 마시고 예수님을 믿되, 어, 믿되 저를 보시고, 예, 저를 보시고 한번 믿어보세요. 예, 한 발짝 한 발짝 정말 그런 예수님이 그런 사, 사람인가? 그래요. 사람으로 오셨으니까 사람이라고 말씀드릴게요. 하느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러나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거죠. 예, 그런 사람을 한번 알아볼까? 한번 접근해 볼까? 시험 삼아도 내가 잘 안 되고 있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한번 내가 잘 한번 살아볼까? 뭐든지 좋아요. 그러나 나쁜 의도로, 나쁜 심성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의롭고 선한, 그리고 믿음을 통해서 괴로운 심정으로 간절하게 간구하세요. 됩니다. 아버지는 들어주십니다. 네, 기도를 통해서 오늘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만나기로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버지, 아, 오늘 아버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왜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을 믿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버지의 말씀대로 어, 보고도 귀로도 듣, 들으면 들으려 하지도 않고 보려고 하지도 않고 봤는데도 지나치고 그냥 내 뜻대로 내 맘대로 살아가는 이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러나 정작 괴로울 때, 아프고 죽을지언 죽을 때 우리가 어느 날 갑자기 믿음이 없어도 간구하고 절규를 통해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어, 신이 있다면, 만약에 신이 있다면 들어주소서 이렇게 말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럴 때 어, 아버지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들어주시지만 어, 정말 이용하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을 이용하려 하는 사람들, 그리고 시험하려는 사람들, 이러한 뜻은 절대 안 됩니다. 정말 절실하게 내가 진짜 한번 믿어보자는 심정으로 의롭고 선한 마음으로 착한 마음으로 순수한 마음으로 다가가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렇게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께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합시다. 또 사랑합시다. 믿음을 통해서 꼭 이루어질 수 있는, 우리가 축복받아야 되잖아요. 축복으로 받고 또 행복해야 되잖아요. 행복해야 되고. 네, 이 순간 고통받고 있는 많은 이웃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의 믿음과 사랑을 통해서 살아가고 있음을 절실히 느끼고 늘 함께하는 우리 어린 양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꼭 회개하셔야 됩니다. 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아멘. 예수님 사랑해요. 아버지 사랑해요. 사랑해서 감사합니다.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아멘. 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